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기도 응답으로 샘 얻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유다의 제13대 왕 히스기야 왕의 시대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아주 강한 앗수르 제국이 세계를 평정하고 있었습니다. 여러 나라들을 다 이미 정복하고 유다의 형제 국가인 북이스라엘, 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 이제는 유다마저 침공하려 들었습니다. 당시 최강국이었던 앗수르 제국은 히스기야 왕 때 극렬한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며 이제 그들을 위협해 왔습니다. 유다 왕이었던 히스기야 왕, 하나님 잘 믿었던 다윗 이후에 참 잘 믿었던 왕 중에 하나였는데 이 앗수르의 힘이 워낙 강해서 기세가 등등해서 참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당시에 걱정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이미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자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19장 7절에 보면은 앗수르 왕이 전쟁에서 결국 패배하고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 왕은 앗수르 가서 죽을 것이다. 이런 예언까지 구체적으로 했지만 이 앗수르 왕이 협박 편지를 보내면서 그 편지를 통해서 이 히스기야 왕이 그 마음이 완전히 절망하게 됩니다. 그 편지 내용은 하나님을 조롱하는 편지였고 앗수르 제국이 각 이방 나라들을 점령하면서 각국의 우상들, 신들을 다 불태워버렸다고 이제 그들에게 위협하면서 너희의 신, 너희 하나님도, 너희의 여호와 하나님도 우리를 당해낼 수 없을 거라고, 우리가 여러 나라에서 행한 것들을 보면 너희는 절대 이길 수 없다고 하는, 빨리 항복하라고 하는 편지였습니다. 사실 심리전을 통해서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그런 협박 편지였습니다. 모든 사람의 심리는 이런 심리전을 쓸 때 협박 편지를 보면서 그 마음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열왕기하 19장 10절에 어떤 편지를 썼는가 보겠습니다. 너희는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말하고 전해라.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지켜주겠다, 절대로 넘기지 아니하겠다 하는 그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는 이미 여러 나라를 침략했고 이미 많은 승리를 거두었고 다 진멸했다는 소식을 너희도 들었을 텐데 너희가 어찌 이 전쟁에서 너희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구원해 주신다고 하는 말을 믿겠느냐. 너희는 절대 이길 수 없다.
그 당시 여러 나라를 점령했던 가장 강력한 제국 중에 하나였던 앗수르였기 때문에 이 앗수르가 승승장구하는 것을 보면서 그들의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면서 히스기야 왕이 두렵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히스기야 왕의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소식, 그 이야기들은 너무나 절망적인 것이었습니다. 이미 유다도 여러 성읍들이 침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형제 나라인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서 앗수르 제국이 점령한 곳곳에 이제 흩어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유대 왕이 두렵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 이 앗수르가 보낸 이 편지를 받고 더 마음이 약해지고 상해 버렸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부정적인 이야기, 부정적인 소식들을 접하게 됩니다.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이야기를 들으면 그 이야기가 사실이든 사실이지 아니든 우리의 마음을 절망하게 만들고 어둡게 만듭니다. 그런 이야기를 듣기 전과 들은 후의 상황은 달라진 것은 하나도 없어도 그 말이, 그 부정적인 이야기가 들려오면 우리의 마음은 더 큰 시험에 빠지고 더 큰 절망적인 상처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부정적인 말들, 파괴적인 이야기들을 들을 때 이야기를 듣는 순간 이전과 지금 들은 이후에 상황은, 환경은 달라진 건 없지만 점점 점점 마음이 두려워지고 걱정이 많아지고 더 낙심하고 절망하는 이 마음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잠언서 4장 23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무엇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을 안 지키면 다 절망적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안 지키면 끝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든 어떤 상황에 속에 빠지든 마음부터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부정적인 말을 들을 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부정적인 말을 들을 때 낙심하고 절망적인 마음이 들어오는 그 순간 주여 하고 기도하고, 내 마음이 흔들립니다. 낙심해 버리고 있습니다. 이 마음 만져달라고. 이 부정적인 이 말들이 나를 절망시키는 이 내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주님 꼭 붙들어 달라고, 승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히스기야 왕도 흔들렸습니다. 그렇지만 히스기야 왕은 흔들렸지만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찾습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기도 내용입니다.
여호수아 1장에서 보면 지도자 모세가 세상을 떠납니다. 출애굽을 시키고 40년 동안 광야를 통과해와 이제 요단강 건너편에서 가나안의 정복을 앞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데려가십니다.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세워주십니다. 그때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 사명을 맡은 새로운 지도자, 이 모세에 비해 경험도 작고 모세에 비해 나이도 젊은 이 여호수아가 얼마나 부담감을 느꼈는지 마음을 두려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에서 세 번이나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마음을 극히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고 한 땅을 그 백성에게, 바로 너희 백성에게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히스기야, 고난의 때 절대절망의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때때로 마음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크게 보고 하나님이시라도 이런 상황 속에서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 걱정하며 사는 것이 보통입니다. 히스기야 왕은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나 더 이상 아무리 인간의 힘으로 위기를 극복해 보려고 해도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지 않습니다. 앗수르 왕이 보낸 편지를 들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편지를 펼쳐놓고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열왕기하 19장 14절을 보십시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신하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들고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 히스기야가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갖고 올라와 이 편지를 펴놓은 겁니다. 하나님, 이 편지를 받았습니다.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 말 때문에 내가 괴롭습니다. 하나님 앞에 펴놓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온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실 때 당신이 피할 수 없는 고통, 이 고통을 신적인 능력으로 상황도 바꾸고 그 상황을 피할 수 있으신 능력도 그분에게 있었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눈물의 기도를 드리십니다. 이에 히브리서 5장 7절을 말씀합니다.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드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오늘도 우리가 내 마음이 정말 괴로울 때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듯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으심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윗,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인정을 받았던 다윗, 시편 22편 19절에서 그는 고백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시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다윗은 일찍이 자신의 힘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의 힘이 되어 주시고 도우실 수 있는 분임을 인정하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기도하고 나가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고 결국 하나님 앞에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럼 오늘 본문 히스기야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나요? 절체절명의 순간에, 그 고통스러운 순간에 드리는 기도, 본문 열왕기하 19장 16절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러 보낸 이런 말들을 들어보시옵소서. 기도합니다. 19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가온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 앞에 문제를 내어놓고 문제 해결의 역사는 하나님께 있음을 굳건히 믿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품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합니다. 그렇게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응답하시죠. 열왕기하 19장 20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보며 20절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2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에게 이같이 말씀하신다. 22절입니다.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앗수르 왕 산헤립이여 네가 누구를 꾸짖었으며 누구를 비방했느냐? 누구를 향하여 소리를 높였고 누구를 향하여 눈을 높이 떴느냐? 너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그리하였도다. 너는 왜 내가 택한 자에게 소리를 지르고 꾸짖고 비방하고 소리를 높이느냐? 그는 내가 택한 자로다. 하나님께서 그런 편지를 보내고 비방하는 말을 한 앗수르 왕을 꾸짖으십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가 기도할 때 근처 전쟁을 대신 맡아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과 유대 나라를 지켜주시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십니다. 그러자 열왕기하 19장 32절을 보십시오. 32절 여호와께서 앗수르 왕을 가리켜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 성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이리로 화살을 쏘지도 못할 것이다. 33절 오던 길로 돌아갈 것이다. 이 성에 이르지 못할 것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시니라. 34절입니다. 내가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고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35절에 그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영에서 군사 18만 5천 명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친히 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음날 해가 떴습니다. 그때서야 앗수르 군대가 죽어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하나님이 싸워주셨구나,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예레미야 33장 2절을 말씀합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로 내게 보여주리라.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은밀한 놀라운 일들로 역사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전에 올라오신 여러분, 히스기야 왕처럼 우리에게도 고통도 있고 절망적인 상황도 있고 우리가 당하는 괴로움도 있습니다. 오늘 히스기야처럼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응답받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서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내가 이 가나안 땅을 너에게 줄 것이다. 그 약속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께서 부르짖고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